안녕하세요, 씨디맨입니다. 지금 여기 아수스 젠북 프라임이 있고요. 여기는 갤럭시 에스쓰리가 있는데 여기, 여기서 사진 찍은 것을 이쪽으로 넘겨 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루투스로 넘길 거고요. 만약에 여기서 와이파이도 안되고 제 스마트폰도 어, 만약에 데이터 요금이 지금 뭐 데이터 간당간당해서 더 이상 사용하기 좀 애매한 상태라고 해봅시다. 어, 직접 연결하고 싶은데 케이블은 또 없어서 연결할 수는 없습니다. 그런 상태에서는 블루투스 이용해서 파일 전송할 수 있는데요. 처음에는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. 어, 지금 여기 이 노트북에는 윈도우 팔이 설치되어 있는데 처음에는 장치를, 어, 장치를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. 처음에 장치 설치하려면 참바로 가서 설정으로 간 뒤에 이쪽에 있는 피씨 설정 변경을 선택합니다. 또는 윈도우 아이 키를 누르면 바로 창이 뜨고요. 그래서 피씨 설정 변경을 선택합니다. 그럼 피씨 설정 변경이 뜨고요. 이 위쪽 부분에 보면 장치 추가라고 있습니다. 지금 왼쪽에서 피씨 설정에서 장치를 선택하고요. 그리고 여기서 장치 추가를 선택합니다. 그럼 장치를 찾게 되는데요. 네, 지금, 어, 스마트폰에서도 장치를 찾을 수 있도록 허용을 해줘야 장치가 찾아집니다. 처음에 블루투스를 켜고요. 지금 블루투스가 만약에 꺼져 있다면은 블루투스 켜지고요. 지금 켜져 있는 상태로 쳤을 때 블루투스를 꾹 누르면 블루투스를 하는데 여기서 어, 등록된 기기에서 내 디바이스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여기를 체크합니다. 그러면 이 시간 동안에 어, 이 스마트폰을 검, 다른 장치에서 스마, 검색할 수 있도록 됩니다. 그래서 지금 검색이 되어서 지금 여기 목록이 나타난 걸 볼 수 있습니다. 나타난 목록을 선택합니다. 그 연결하는 과정이 생기고요. 지금 등록 확인한 후 등록하라고 돼 있고 확인을 합니다. 그리고 지금 노트북에서도 얘를 선택하고요. 그러면 연결됩니다. 설치도 지금 설치되고요. 지금 연결된 상태고요. 이제, 어, 이 스마트폰에서 찍은 사진을 제가 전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갤러리로 가세요. 갤러리 가서 사진들이 있는데 사진을 몇 개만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공유를 누릅니다. 그리고 블루투스로 연결했기 때문에 블루투스 선택하고요.
그러면 지금 노트북이 제 두 개 연결했는데 아래, 아래에 있는 것이 지금 젠북 프라임입니다. 아래쪽에 방금 연결한 거 선택하시고 그러면 전송하게 되고요. 그럼 내려보면 지금 창에 네, 전송, 전송을 알리는 파일 받는 중이라고 이 부분이 뜹니다. 제가 찾아보기 선택해서 바탕화면에 받도록 선택하고요. 저는 뭐 자신이 원하는 폴더에 지정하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허용을 누릅니다. 그럼 파일이 받아지기 시작하고요. 그리고 지금 사진 용량이 커서 좀 시간 걸리는 것 같은데 지금 파일 지금 바탕화면에도 이쪽에도 지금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. 하나만 받아지면 일단 한번 열어보죠. 네, 파일 하나가 전송이 됐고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사진 열리네요. 네, 이렇게 파일을 케이블, 케이블 없이, 케이블 없이 블루투스로 이렇게 전송하는 걸 배워봤습니다. 그리고 이 노트북은 그런데요. 조금 다른 노트북은 좀 다른 방법으로 좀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. 여기 지금 다른 노트북을 준비했는데요. 원래는 윈도우 세븐이 설치되어 있었는데, 어, 윈도우 에잇을 설치했습니다. 좀 예전의 노트북이고요. 네, 여기서 지금 먼저 장치는 지금 서로 연결을 해놓은 상태입니다. 지금 또 똑같이 사진 하나를 보내보도록 하죠. 이 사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유 선택하고요. 블루투스 누릅니다. 지금 엑스 사삼공이라 된 노트북이 이 노트북인데요. 사삼공 선택합니다. 그럼 파일이 전송되는데 지금, 어, 전송되려고 보냈는데 지금 아무도 창이 안 뜨죠. 네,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오른쪽 아래에 있는 블루투스 선택하고요. 선택하면 파일 받기라고 있습니다. 네, 파일 받기. 여기 파일 받기라고 있는데요. 파일 받기를 선택합니다. 그러면 파일 받기 창이 뜨고요. 이 파일 받기 창이 떠 있는 상태에서 다시 공유를 해서 전송을 합니다. 그러면 지금 파일 받기 창에서 갑자기 파일이, 어, 신호가 왔기 때문에 받아지게 됩니다. 그냥 보내면 안 받아지게 되고요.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, 어, 두 가지 중에 지금 예전 노트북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받아야 되고요. 최근의 노트북은 그냥 받으면 알람이 뜨기 때문에, 어, 그렇게 어렵지 않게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네, 간단하게, 어, 블루투스만으로 파일 전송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